자, 오늘의 게임 A Conqueror's Blade, A Conqueror's Blade 라는 게임입니다. 어, 예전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유료로 구매를 해야 했었던 걸로 봤는데 어, 지금 보니까 이제 완전히 무료로 풀렸네요. 이제 아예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어, 거기다 한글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우선 재밌다는 사람들 말로는 인생 게임이다, 강추한다, 아, 갓게임이다, 뭐 요런 글들이 좀 있어서 어, 저도 일단 무료니까 부담없이 시도해봤습니다. 어, 일단 접속해보니 무료라고 하기에는 그래픽 퀄리티가 우수했고 어, 엄청 많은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좀 생각보다 놀랬어요. 어, 제가 볼 때 마운트 앤 블레이드나 전쟁 전략 게임 같은 류를 좋아하신다면 한번 꼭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보아하니 이 게임도 기간별로 새로운 시즌을 오픈하고 많은 이벤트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지금은 완전 새로운 시즌인 어, 폭설 어, 몰아치는 한기라는 시즌이 진행 중이네요. 어, 이번 시즌에는 보니까 개쎄 보이는 이 완전 새로운 병종이 추가가 된 게 스위스 알파인 할버드병, 작센 설원 창기병, 그리고 관영 철기병이 추가되어 있네요. 어, 저는 지금 거의 농부 같은 병사들만 있어서 지금 계속 털리기만 하는데 어, 이 진북이 형님 하나만 가져도 아, 개지리겠는데요. 아, 근데 일단 이거 가지려면 보니까 밑에 이 도전 퀘스트 같은 걸 좀 깨야 되나 보네요. 아, 하여튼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은 본캐인 장수를 하나 만들고 장수를 육성하면서 여러 병종들을 얻고 그들을 이끌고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병종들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고 등급도 다양한 데다가 각각 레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렙업 후의 훈련을 통해서 또 더 강하게 예, 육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처음 시작하자마자 장수의 무기를 좀 골라줘야 되는데 이건 나중에 바꿀 수 있긴 해도 예, 처음에 바로 저는 좀 자기한테 맞는 걸 좀 찾아보시길 권해드려요. 예, 튜토리얼 때 한번 맞는 거를 연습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처음에 이제 사람들이 그냥 무조건 추천하는 창으로만 좀 했다가 이 궁금해서 활로 바꿨는데 오히려 저는 활이 더 잘 맞네요. 활은 아무도 추천 안 하는데 저는 뒤에서 몰래 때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예, 그냥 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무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무기별로 전용 무예 포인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자신 있는 무기를 고르고 그 무기의 스킬 트리를 마스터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일단 저도 렙업도 좀 하고 병종들도 좀 새로운 걸 좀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전투를 좀 해야 돼요. 지금 너무 답답합니다. 내 거 너무 약해요. 근데 지금 제가 도시에 있는데 도시 안에서도 할 수 있고 밖에 나가서 이제 필드에 나갈 수 있는데 이 도시 밖 필드로 나와서 월드 맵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적들을 약탈하거나 자원을 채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도 있었습니다. 일단 어, 나가는 것 전에 일단 도시 안에 있으니까 어, 바로 J키를 누르고 여기 지금 이제 뜨는 것들 중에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전투 옵션들이 있죠. 이 전투 옵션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걸 한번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는 컨텐츠들은 다른 플레이어들과 matchmaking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이 공격팀 그리고 수비팀으로 나누어져서 공성전을 할 수 있었어요. 아, 초반에 게임에 익숙하지 않았을 때는 일단 저는 훈련형 이런 걸로 뭐 봇들이랑 좀 대전하면서 연습을 좀 하고 공성전을 한번 치러봤습니다. 일단 공성전에 들어가면 공격 측과 수비 측으로 나뉘어서 서로 전투를 하는데 아, 각 포지션에서 공성병기를 이용해서 수비 측은 공격 측을 막아내고 아, 공격 측은 수비 측의 성을 뚫어내면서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해요. 아, 공영전이랑 좀 다르게 여기서는 이제 막 공성 무기 같은 것들이 어, 다 있었습니다. 수비 쪽에서는 수비 쪽에 필요한 공성 무기가 있었고, 아, 공격 쪽에는 공격 쪽에 필요한 공성 무기가 있었습니다. 아, 저는 아직 뉴비라 가지고 이 방패병으로 수비만 좀 쳐들고 뒤에서 이제 단궁으로 공격하면서 좀 하고 있었는데, 이 여기는 보니까 레벨 상관없이 고인물이든 뉴비든 다 섞여서 하기 때문에 이 충분히 힘을 좀 키워서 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유저다, 유저. 이 유저 잡자 이거. 어, 내 말 죽었다, 내 말 죽었다. 오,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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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 놈이네. 이거 잘하는 놈이다. 잠깐만, 잠깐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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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들 우리 우리 나 왜 병사가 다 총 총 쏘는 애들이고, 아, 나 씨, 나 이거 총 쏘는 애들 안 뽑을라 했는데, 나, 나, 나 이거 아까 처음 입장할 때 내가 이거 미리 설정을 안 했다. 야, 내 졌다 이거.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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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나 나 나 나 나온다 나온다 이 새끼야. 아! 저는 공연전에서는 제가 강한 줄 알았는데 여기서는 계속 죽기만 해서 일단 좀 더 높은 등급의 병종들을 좀 얻고 나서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저도 이십 시간이나 플레이를 했는데 어, 왜 이렇게 약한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 아니면은 내가 뭔가 잘못 키우고 있나? 일단 한번 다른 사람하고 한번 대결이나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제가 볼 때 일단 제 파워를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다른 사람이랑 한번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누가 제 레이더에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잡히는 순간 바로 녹는 겁니다. 일단 저희 요 친구로 한번 정해볼게요. 이 친구 좀 잘해 보이네요. 어, 일단 나보다 레벨이 한참 높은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 나보다 훨씬 센 것 같은데 어, 임마가 좀 싸움을 좀 하네요. 어, 졸라 센데 잠깐만. 어. <clears throat> 너무 센데? 음. 음, 아직은 어, 좀 더 내공을 키우고 와야겠네요. 어, 그리고 이 초반에 여러분들 좀 플레이 하실 때 좀 어려움이 있으시면 이 연맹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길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연맹에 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저도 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헤맬 때가 많은데 연맹에 들어가서 도움을 많이 얻었습니다. 어, 여기서 일일이 궁금한 것들을 물어봤는데 정성껏 대답해 주셔서 그나마 좀 익숙해질 수 있었어요. 어, 그리고 매 화요일과 토요일 이십일 시가 되면 영토전이 또 시작되는데 어, 연맹들 덕분에 알게 돼서 저도 오늘 영토전이란 것도 한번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영토전이 시작되니까 이 지도 내에 마을과 성, 관문, 뭐 모든 곳들이 다 전쟁터로 변했어요. 그리고 가문끼리 영토를 소유하기 위해서 이제 계속해서 전투를 펼칩니다. 저도 여러 차례 지금 전투를 펼쳤어요. 저는 아직 그래도 뉴비라서 연맹원들이 시키는 대로 따라다니면서 그냥 전투를 치렀어요. 저는 거의 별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엄청 진지하게 전투에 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방해될까봐 되게 좀 눈치가 보이는 건 있었어요. 일단 영토전 하다 죽으면 다시 필드로 나가지는데 이 근처 우리 거점에 가서 부상당한 병사들을 치료하고 또 다시 돌아와서 어, 이어서 공방을 또 치를 수 있었어요. 뭐 다시 이어서 해봐야 저는 계속 죽기만 하니까 예, 뭐 의미는 없었지만 뭐 하여튼 이 영토전이란 게 이 참가할 때는 선전포고를 통해서 마을에 들어가서 공격팀과 방어팀으로 나뉘어서 싸우는데, 이 싸움 결과에 따라 전공 포인트, 뭐 경험치, 그리고 전쟁 코인으로 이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어, 마을 정복이 성공하면 음, 해당 마을 주변에 초록색 라인이 생기고 그 초록색 지역 내에 있으면 자동으로 병종 및 군량을 보급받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지니까 빨간색으로 변했습니다, 이 테두리가. 그리고 빨간색에 있는 곳에 좀 오래 서 있었더니 자꾸 나쁜 놈들이 저를 추격해서 죽이길래 좀 도망만 다녔어요. 뭐 하여튼 요런 식으로 해서 이런 컨텐츠도 있고 저런 컨텐츠도 있어 이 수많은 컨텐츠들이 있는데, 아, 특히 데스매치라는 컨텐츠가 좀 재밌다고는 하는데, 아, 제가 이 데스매치가 매주 금요일이랑 어, 일요일 아홉 시부터 진행되다 보니까 제가 이번에는 타이밍을 놓쳐서 플레이는 못 해봤어요. 아, 여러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면 좋을 것 같고, 어, 하여튼 컨커러스 블레이드에서 고인물들과 이렇게 한번 마주쳐 보니까 이 장수를 엄청나게 강하게 키운 사람들은 그냥 병사들을 뭐 거의 혼자 싹쓸이 하는 사람들도 봤어요. 그 정도로 강했고, 또 반대로 강력한 병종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장수랑 일 대일로 싸워도 한 마리가 이 병종 한 마리 이기는 것도 어려울 정도로 강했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는 제가 볼 때 강해지려면 장수도 병종도 둘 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거기다 좀 시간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스무 시간 넘게 했는데 이제 스무 시간 동안 해서 이 지금 아직까지도 완전 뉴비 인생이기 때문에 좀 많이 플레이를 하면서 내공을 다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여러분들 요 컨커러스 블레이드, 어, 이 게임, 예, 마운트 앤 블레이드나 뭐 요런 이제 전투 전략 그런 게임 좋아하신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한글화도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시는데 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좀 문제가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맹들, 예, 연맹에 어, 그러니까 길드에 가입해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게임 또 어, 새로운 게임 한 개 찾아서 소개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아, 그럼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